다시 한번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를 만들고요. 간단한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출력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메인 소스는 이번 시간에 작성하는 소스는 제 강의 메인 소스인 JavaCampus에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일단은 현재 이번 시간에 제가 데모는 일단은 temp 폴더에 만들어 놓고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emp 폴더에다가 make directory JavaCampus가 없다고 가정하고요. JavaCampus 폴더에서 코드 한 칸 띄고 dot Visual Studio Code로 현재 폴더를 열고요. 그리고 Visual Studio Code에서 프로젝트를 하나, 스프링 부트 프로젝트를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start 닷 스프링 닷 아이오 사이트에서 Spring Initializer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셔도 됩니다. Control Shift P 눌러서 Spring Initializer를 Maven 프로젝트로 선택해 놓고요. 다시 한번 이 점 엑스 버전으로 프로젝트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바의 com 뭐뭐뭐 com 하와소 프로젝트 이름은 java campus 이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jar 파일 자바 일레븐. 그런 다음에 Spring Web과 Thymeleaf를 사용할 건데요. 일단 웹만 검색을 하고요. 스프링 웹만 일단 하나만 하고 나중에 Thymeleaf 필요하면 추가하는 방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그리고 얘를 현재 폴더에다가 생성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폴더를 다시 한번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Alt Tab 닫고 예 Alt Tab 닫고 JavaCampus 프로젝트를 다시 한번 열고요. 그리고 소스의 메인에 자바 JavaCampus application 자바 파일 여기가 메인으로 실행되겠죠. 관련된 기능 설치가 될 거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JavaCampus 폴더에다가요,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lers 폴더 만들고요. Controllers 폴더에다가 새로운 자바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바 파일 이름은 version controller 자바 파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version controller 이름의 컨트롤러를 만들었고요. 얘를 말 그대로 슬래시 버전 땅 쳤을 때, 슬래시 버전 땅 쳤을 때 여기로 들어오게 해주고 싶다. 그러면 annotation을 사용해서 controller annotation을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탭 눌러서 위에다가 import 시켜주고요. 그리고 public한 string을 반환시켜주는 get version 이름의 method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eturn 해라. 슬래시 버전 땅 쳤을 때 현재 버전은 JavaCampus 버전 일 점 영 문자열이 화면에 출력되게 해주고 싶다라는 겁니다. 이렇게요. 슬래시 버전 땅 쳤을 때 version controller 안에 있는 이 문자열을 여기를 REST controller로 사용하게 되면 그 값이 쉽게 사용이 되는데요. 기본값은 view page에서 엠브이씨는 기본값이 view page에서 이 이름의 view를 찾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얘를 직접 지정해 줄 때 추가적인 annotation을 사용해서 얘를 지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모양은 여기를 이번에는 여기다 직접 한번 해볼게요. request mapping 탭 눌러서 추가라고요. request mapping에 컨트롤 스페이스, 컨트롤 스페이스 value를 뭐로 지정해 주자? 슬래시 버전 땅 치면 어디로? 여기로 들어오게 해 주자라는 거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얘는 view page를 찾는 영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여기다가 at response response body annotation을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의미상으로 at controller로 지정해 놓은 또는 at rest controller에서 슬래시 버전 땅 치면 request mapping에 의해서 여기에 일단 들어오는데 이때 JavaCampus 버전 일 점 영을 실행할 때 response body를 지정해 주게 되면 뭐가 실행된다? 얘가 그대로 content로 웹페이지에 실행이 된다는 겁니다. 그런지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컨트롤 에프 파이브 버튼 눌러서 실행.
자, 실행되었으면 팔공팔공 요청하고요. 팔공팔공 슬래시 어디까지? 버전까지 바로 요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엔터. 그러면 JavaCampus 버전 일 점 영이 이렇게 실행이 됩니다. 에프 십이 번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lement 쪽에 가서 소스 보기 하게 되면 JavaCampus 일 점 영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소스 보기 하게 되면 순수 소스가 JavaCampus 버전 일 점 영이라는 문자열이 그대로 슬래시 버전 땅 쳤을 때 이 문자열이 특정한 view 페이지를 요청하는 게 아니라 이 문자열이 딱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소스로 와서 한번 보면 아, 슬래시 버전 땅 쳤을 때 일단은 request mapping을 제가 method에다가 한번 지정해 줬고요. 일단은 컨트롤러에 at controller를 사용해서 버전 컨트롤러는 스프링 부트의 컨트롤러, 엠브이씨의 컨트롤러 클래스다. 그러면 슬래시 버전 땅 쳤을 때 어디까지 get 버전 method까지 호출해 주는데 at response body를 요청하게 되면 at response body annotation을 method에 추가해 주면 여기서 리턴되는 값이 특정한 view 페이지를 찾는 게 아니라 특정한 view 페이지의 이름이, 기본은 여기에 특정한 view 페이지의 이름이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이번에는 어떻게 된다? 특정한 view 페이지의 이름이 아니라 뭐가 온다? 순수한 content, 순수한 HTML 문자열이 여기 자리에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기를 제가 추가적으로 에이치원 태그로 시작과 끝을 묶어 놓고 다시 실행. 에이치원 태그를 사용해서 태그로 묶어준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해 보면요. 실행했을 때 이렇게 에이치원 태그가 묶여진 상태로 실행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소스 보기에서 에이치원 태그가 포함된 상태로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at controller와 request mapping과 response body를 역시 한번 사용해 봤고요. response body를 사용해서 여기에 리턴되는 값을 순수한 웹 영역에다가 에이치티엠엘로 반환시켜주는, 말 그대로 본문에 추가를 해서 사용해주는, 리턴을 해주는 형태대로 내가 원하는 어떤 문자열을 원하는 에이치티엠엘을 direct로 특정한 경로 요청했을 때 출력시켜주는 형태대로도 한번 표현을 한번 해 볼 수가 있습니다.